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들러붙지도 않고 부서지지도 않는 그 맛있는 감자볶음을 알려드릴게요. 요리다나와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핫한 강원도 평정 감자를 사려고 열 시 오 분에 들어갔는데 이미 다 완판, 못 샀지만 그래도 강원도에서 재배한 감자를 가지고 오늘 맛있는 밥 반찬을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감자는 이렇게 싹이 난 부분을 칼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싹이 난 부분에는 독성이 있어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 두 개 오늘 준비했어요. 자, 감자 썰 때 아주 중요해요. 왜냐면 얇은 거는 이미 익어갖고 막 깨지고 굵은 거는 오래 익혀야 되기 때문에 막 서걱서걱하고 일정한 크기대로 썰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 부분 기준으로 채를 썰어볼게요, 오늘. 이렇게 찬물에다가 감자채를 담가서 전분기를 빼주세요. 그러면 넣자마자 이렇게 뿌연 전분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감자볶음에 감자만 넣어도 맛있는데 조금 이제 깔을 살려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양파 집에 있는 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양파는 얇게 채 썰어서 썰어서 이렇게 놓을게요. 당근도 조금만 채 썰어서 준비해 놓으시고요. 당근도 이렇게 채 썰어 놓고, 그 다음에 또 감자 요리에 빼먹을 수 없는 또 이거 베이컨. 그래서 베이컨도 얄팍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전분기를 체에 받쳐서 한번 헹궈주세요. 끓는 물에다가 이십 초 넣을게요. 자, 이제 빼주세요. 우리가 준비해놨던 베이컨이랑 양파를 먼저 볶을게요. 자, 이렇게 양파가 반투명해지면 당근, 감자 넣고 같이 살짝 볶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간이 안 돼 있으니까요. 간을 약간 해줄게요. 소금하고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소금하고 후추. 자, 볶아주신 다음에 불을 아주 약하게 줄여서 꿀팁 나갑니다. 뚜껑을 닫고 다시 삼십 초간 놔둘게요. 삼십 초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뚜껑을 열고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 오, 그러면 감자가 눌러붙지도 않고 부서지지도 않은 상태의 감자볶음이 다 됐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깨만 뿌리시면 완성입니다.
강원도 청정 감자는 아니지만 강원도 감자로 만든 감자볶음 완성됐더래요.